무선 하이패스 단말기를 찾고 계신가요? TL-720S Plus는 태양광 충전 기능을 갖춘 완전 무선 제품으로 설치가 간편하고 깔끔한 차량 유지를 도와줍니다.
Artlist.io.
복잡한 배선 없이 손쉽게 설치할 수 있어 차량 내부가 더욱 세련되게 유지됩니다. 자가 등록이 가능해 개인정보 유출 걱정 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동작 상태를 LED와 음성 안내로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태양광 보조 충전 기능으로 장거리 운전 시에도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하니 언제 어디서나 걱정 없이 하이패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빠른 충전 속도와 실용성에 만족하고 있으며 디자인 또한 컴팩트하여 어떤 차량에도 잘 어울립니다. TL-720S Plus로 편리하고 쾌적한 드라이빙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